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주치의 민박사입니다. 혹시 요즘 무릎이 계단만 오르면 시큰거리고 어깨가 찌뿌둥해 팔이 잘 안 올라가거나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뻣뻣하고 찌릿하지 않으신가요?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다면 큰일입니다. 이건 우리 몸의 관절이 보내는 SOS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면 평생 후회할지도 모른다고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무릎입니다. 걸을 때마다 뚝 소리가 자주 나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무릎이 뻣뻣하고 잘 펴지지 않는다면 초기 관절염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70대 김모 어르신은 걷다가 나는 소리를 무시했다가 2년 만에 지팡이가 없으면 걷기 힘든 상태가 되었습니다. 제 진료실을 찾아왔을 때 왜 좀 더 빨리 찾아오지 않으셨냐는 제 말에 이게 병인 줄 몰랐다고 하셨죠. 이런 신호가 보이면 관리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의자에 앉아 무릎을 굽혔다 펴기를 하루 10번씩만 해보세요. 이 간단한 동작이 관절에 윤활유를 공급하고 통증을 완화해 줍니다. 둘째, 어깨입니다. 팔을 머리 위로 올리거나 뒤로 뻗어 속옷끈을 채우기 힘들다면 50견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서울의 68세 박모 어르신은 팔이 아파도 잠을 잘못 잤겠지, 피로 때문이겠지라며 넘겼지만 결국 팔을 거의 못 들 정도로 굳어버렸습니다. 어깨 주변 근육이 굳어 혈액순환이 막히면 통증이 심해지고 나중에는 팔을 움직이는 것조차 힘들어지죠. 예방하려면 벽에 손가락을 올리고 천천히 기어 올라가는 벽 타기 운동을 매일 5분만 해보세요. 굳어있던 근육과 힘줄이 서서히 풀리면서 통증이 줄어들 겁니다. 셋째, 허리입니다. 앉았다 일어날 때 허리가 찌릿하거나 오래 서 있으면 허리가 뻐근하고 다리까지 당긴다면 디스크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한 어르신은 허리가 아파도 참고 일을 계속하다가 결국 수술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허리가 아픈데도 잘못된 자세를 유지하면 척추 주변 근육이 긴장하면서 디스크에 무리가 가기 때문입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예방법은 간단합니다. 의자에 앉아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고 허리를 곧게 펴는 습관을 들이세요. 이처럼 작은 자세 교정만으로도 허리 부담이 줄어들어 통증이 크게 완화됩니다. 여러분, 관절은 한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초기 신호를 알아차리고 작은 습관을 실천하면